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시간의 내용은 지금 현재 환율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달러로 지금 생활하는 유학생과 기러기 아빠들의 비명이 이루 말을 할 수 없습니다. 지금 기러기 아빠인 백모 씨는 지난해 미국 매사추세츠주 보스턴의 한 대학에 입학을 시켰는데 올해 지금 달러 환율이 지금 엄청나게 뛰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지난해 9월 평균 1333원이었던 환율이 10% 정도 올라서 지금 올해는 1억 5천 정도 들던 돈이 1억 7천만 원대로 커지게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내년에 아들한테 차라리 군대 가라 라고 권유를 했다고 합니다. 또 미국의 지금 주재원으로 근무하는 뉴욕에 근무하는 이제 송모 씨 같은 경우는 체재비가 달러로 나오지만 월급은 한화로 받고 있어 월급이 달러로 환전하려면 1,500원 고 환율이 버겁다고 합니다. 그래서 즐겨 찾던 외식을 못한 지 오래됐고 또 한국에서 안 하던 김장을 직접 담고 그 다음에 난방비 폭탄 때문에 그냥 춥게 지금 살고 있답니다. 지금 환율이 1470원에 좀 돌파한 가운데 인천공항에서 원화에서 달러로 환전을 할 때는 지금 현재 1530원이 넘어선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. 지금 인천공항 같은 경우는 연중 24시간 환전을 하기 때문에 시중보다 좀 높은 4.2%가 부과됩니다. 그러다 보니 공항 환전이 얼마나 기급을 하겠습니까? 그래서 주재원들이나 유학생들은 허리띠를 좀 졸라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수천만 원이 올라버리는 이런 체재비 정말 기가 막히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부는 이것을 억지로 강제로 막기 위해서 국민연금 기금까지 동원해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돌려막기 하겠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돌려막기, 여러분 카드 돌려막기 아시죠? 결국에는 아주 빚잔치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실질적인 대책을 구성을 해야지 이런 식으로 눈 가리고 앙호하는 식의 정책을 편다면 이 나라 경제와 우리나라 이 국민들의 허리가 끊어져 버릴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?